2016년 제가 교회 부임할 때, 그때 면접을 보러 올 때 제일 2층 올라오면서 제일 눈에 띄었던 것은 오래된 때가 낀 아크릴판으로 된 교회 안내 표지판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새로 장만해서 깔끔하지만, 근데 참 제가 눈에 들어가던 것이 너무 작기도 하고 때가 턱지턱지 낀 아크릴 표지판을 안내편을 보는데, 그 두 번째는 2층 와보니까 교회 상가가 모든 2층 상가는 다 유리문인데 우리 <laughs> 교회 상가만 철제 방화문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자마자 지인들이 헌금해 준 거 가지고 싹 바꿔버렸는데요. 그 뒤로 하고 싶었던 게 교회 이 모든 인테리어를 싹 한 몇천만 원이나 들여서 하고 싶었는데 <laughs> 이래저래 해서 못했는데 지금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물론 그거 한다고 해서 교회가 막 엄청나게 부흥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수 있지만 뭔가 마음이 새로워진다는 차원에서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2층에 교회에 정수기를 설치할 때도 물을 찾지 못했지만 이쪽에 서방호수에 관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 저 끝까지 연결해서 정수기를 연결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하려고 마음 먹으니까 이렇게 눈에 불을 켜니까 다 되더라고. 그러니까 세상 말이 맞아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그리고 또 저 몇백만 원 들여서 이제 우리 교회 예배 영상 프로그램과 카메라를 구비를 해놨는데, 근데 저게 작년 언젠가 9월인가 언제부터 이 프로그램이, 이 라이브 송출 프로그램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사실 마음을 먹고 고치면 고칠 수 있을 건데, 전에처럼 눈에 불을 켜면 금방 고칠 건데, 중요한 건 눈에 불을 안 켜니까 지금까지 못 고치고 있어요. <laughs> 참, 눈에 불을 안 켜니까. <laughs> 며칠 전에도 우리 집에 있는 그 집을 청소하면서 수백 권의 책을, 뭐 신앙서적들이죠, 뭐 성경 공부 교재 다 갖다 버리는데, 빼난 자리에 보니까 먼지가 수북히 쌓였죠. 왜? 책이 그곳에 있었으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걸 갖다 버리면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했던 때가 있었었는데 하는 우리 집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저도 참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까 유튜브 라이브 프로그램이 망가져도 잘 고치지 않고 뭔가 나도 모르게 내 속에 귀차니즘이 들어왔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귀차니즘. 너무 편한 삶이 계속되면 삶이 매너리즘에 빠져듭니다. 그런데 요즘 매너리즘과 귀차니즘에 빠지다 보면 인생의 발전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어찌든 몸을 바꾸고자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밤늦게라도 흑천으로 들어가서 한 두 바퀴 정도 달리는데 숨이 퍽퍽 차지만 참 뭔가 기분과 몸이 새로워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심리학자 김창옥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은 생각으로 다스릴 수 없고 생각은 몸으로 다스리는 것이다. 생각은 생각으로 바꿀 수 없고 생각은 몸으로 바꾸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울증 걸린 사람들에게 의사가 하는 첫 번째 처방이 뭐냐면 운동하세요. 땀을 내세요. 산보를 하세요. 그러니까 우울한 기분과 감정, 생각으로는 그거는 생각과 감정으로 떨쳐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몸으로 땀을 내므로써 떨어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지려면 이렇게 몸이 바뀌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아브라함의 인생에 찾아와서 정말 매너리즘에 빠지고 귀차니즘에 빠진 아브라함 인생에 찾아와서 했던 게 뭐냐면, 언약을 새로 갱신해 주면서 했던 게 뭐냐면, 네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네 몸에 언약의 표징으로. 오늘 본문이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언약을 갱신하는 것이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면서 내가 너와의 언약을 두어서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인데, 그러면서 내가 언약이 함께해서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4절에 4절을, 그래서 옛날에 표현에는 개역성경에는 열국의 아버지가 될 거라고 얘기하면서 이름을 바꿔주었습니다. 5절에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리라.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나서 이렇게 내가 너와 이렇게 영원한 언약을 이루어서 너를 번성하게 할 것이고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언약을 갱신한 다음에 그 다음에 10절부터 14절 내용이 뭐냐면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할례는 남자의 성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것이죠. 의학기술이 발달하지 아니하고 마취가 없는 고대에는 매우 아프고 위험한 수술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명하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그들의 몸에 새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생각이 아니라 마음을 넘어서 그들의 몸에 그 깊은 인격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넣기 위한 상징적인 징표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룬다는 것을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약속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대로 하고자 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자아입니다. 우리 뜻대로 살고 싶고 또 고집대로 살고 싶은 불순종의 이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 하나님의 약속을 가장 방해하는 건데요. 이 아브라함이, 그리고 또 하나는 신앙생활에 계속되는 매너리즘과 귀차니즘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마음에 각질처럼 쌓이게 될 때 하나님의 약속의 역사를 방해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 애굽 땅에 들어오서 여러 가지 실수를 했지만 창세기 16장을 보면 하갈을 들여서 대를 잇고자 하다가 집안 싸움이 나서 하갈과 그의 소생 이스마엘의 집에서 쫓겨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그 나이가 86세였습니다. 그리고 와서 99세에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고 나서 이 창세기 17장 후반부에 어떤 얘기 나오냐면 15절부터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clears throat> 내 이름의 아내의 이름을 사래라고 바꿀 것인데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 라고 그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올 것이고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하니까 17절에 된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얘기다. 백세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으리요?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해요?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내 아내 사래가 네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또 비슷한 내용이 창세기 18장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찌 아들을 낳으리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없겠느냐. 그러니까 이 오늘 창세기 17장과 18장의 내용을 뭐냐면 네가 백세가 되어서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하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이가 없어서 웃고 있는 장면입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고 있는 건데요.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러나 실제 실상은 백세가 되도록 자식은커녕 첩에서 나온 이스마엘을 통해서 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는 들었고 도저히 더 이상 아이를 잉태할 수 없는 나이가 되고 여자로서 생리도 끊어진 나이가 되니까 그런데도 아이를 낳을 거라고 하니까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웃고 마는 것입니다. 그나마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갔지만 내가 뭐 우리 창세기 12장에 했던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기대와 소망은 사실 사라져버리고 첩에서 난 자식 한 명을 키우는 게 그들의 유일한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그 신앙이 20몇 년간 진행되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마음에 깊은 이 뭐랄까 불신과 그리고 포기가 쌓여서 하나님이 이렇게 와서 새롭게 얘기할 때 그들의 반응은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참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앙생활 처음 출발할 때 선교단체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항상 외쳤던 구호가 있는데 성서한국 세계선교라는 구호였는데, 그리고 많이 부르던 찬양 중에 하나가 그 CCC의 유명한 찬양인데요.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인데 가사가 이래요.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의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참 그런 찬양을 뜨겁게 불렀던 적이 있는데, 근데 저도 이렇게 목회기를 들어와서 이게 매너리즘에 살다 보니까 그런 열정이나 이런 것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으라고 찬양을 하였지만 정작 우리 두 아들의 마음에도 아직 그리스도의 계절이 안 온 걸 생각하면서 참 마음이 기가 막힐 때가 많았습니다. 어느 권태한 권사님의 따님이 연로한 어머님이 소천할 때까지만 교회를 나가겠다고 하는 소위 효도신앙을 지키고 있다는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돌아가실 때까지만 내가 교회 나가겠다. 효도신앙이에요. 어느 원로 목사님이 자녀가 교회를 나오지 않으니까 죽기 전에 자기가 자녀가 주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할 때, 만약 내가 죽고 나면 우리 신앙의 3대가 끊어지고 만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정말 내가 너를 열국의 아버지라고 말하고 열국의 아버지가 될 거라고 할 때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여러분 웃고 맞지 않을까요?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이 원대하지만 내 삶의 지나온 시간들 그리고 내 형편은 너무 초라하고 별볼일 없고 정말 기대할 게 없어 보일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의 마음에서 얼마나 조소가 나오고 불신이 올라오고 여러분 반항심이 올라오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저는 이 말씀이 언제 준 말씀이냐면, 제가 대학교 때 금요기도에서 어느 날 뜨겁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에 정말 번개와 같은 감동으로 강하게 주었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계속 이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지 했는데, 어쨌든 제가 그냥 감동으로 일방적인 계시로 받았어요. 근데 정말 이 말씀대로 됐어. <laughs> 돌아봐도 말씀은 약속은 받았지만 별일은 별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돌아보니까 참 우리 두 아들의 민족의 가슴마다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온 게 아니라 두 아들의 가슴에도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지 않은 걸 보면서 참 마음이 답답할 때가 많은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도 그렇게 큰 것들이 많았는데, 여러분 너무 뻔한 신앙생활, 기대할 것 없는 신앙생활 때문에 매너리즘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성경의 수많은 약속들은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나를 감동하게 하고 가슴 뛰게 하는 말씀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여러분 아브라함의 99대 된 아브라함이 그러하지 않았겠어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버지를 향하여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할 때, 그리고 너를 통해서 자식이 나올 거라고 얘기할 때, 100세 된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나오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 웃고만 아브라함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날 아브라함이 근데 훌륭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날 너희 온 집안 사람들은 할례를 행하라 하니까 그날 바로 다 할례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기는 표피를 빼어내는 극심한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몸에 새기는 언약의 징표입니다. 여러분, 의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마취가 없는 시대에 정말 위험한 수술이죠. 그래서 창세기 38장인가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여러분 디나를 강간했던 그 하몰 족속인가를 이민족을 징벌하러 갈 때 어떤 속임수를 씁니까? 다 할례를 받게 한 다음에 기습을 당하잖아요. 그만큼 어렵고 힘든 거죠. 몸에 새기는 시간들인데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그 즉시 몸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도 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입니다. 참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머리로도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입니다. 뭐냐면 몸에 배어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태신앙의 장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모태신앙을 비웃는 쪽으로 모태신앙으로 하지만, 물론 그런 약점도 있지만 모태신앙의 크고 중요한 장점은 뭐냐면 신앙생활이 어릴 때부터 몸에 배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기도, 헌금, 봉사 이런 게 자라면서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태신앙은 뜨겁지 않을지라도 언제나 계속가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어중간해서 넘어지지 않는 그 힘이 있는데 그건 바로 몸으로 신앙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왜 마음 할례와 같은 그런 고통을 통해서 표징을 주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몸에 새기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마음의 은혜를 많이 받죠. 근데 그 말씀이 역사하지 못하는 것은 그 말씀이 몸에까지 새겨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머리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고 몸에 새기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집안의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몸에 새겨야만 그 말씀에 능력이 있고 생명력이 있습니다. 결코 떠나가지 않는 흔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할례와 같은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강력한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내가 몸으로 체험한 말씀이에요. 기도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은 기도의 약속을 정말 온몸으로 믿습니다. 아니, 그냥 믿어요. 그냥 기도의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에 기도의 약속을 믿습니다. 왜? 내가 기도해보니까 하나님이 응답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체험했기 때문에 기도의 약속을 믿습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국민일보에서 난 기사를 인용해 보겠는데 이 기사가 뭐였냐면 2019년인가 그 부산 제2영도교회의 심선민 집사라고 이 사람이 28년간 무속인이었던 사람이 했던 간증을 얘기한 건데, 거기서 그 사람이 얘기하기를 뭐냐면 자기가 과거 28년간 무속인의 길을 갈 때 손님의 40%가 기독교인이었는데 청년 일반 성도 사모님 또는 항존직까지 다양한 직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항존직이라고 부드럽게 말했는데 이 말이 뭔 말인 줄 아세요? 장로 때로는 목사도 같단 말이에요. 10명 중에 4명이 자기가 28년 동안 본 결론이었다. 근데 이게 틀린 말이 아닌 게 뭐냐면 2023년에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개신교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기독청년 인식조사에 따르면 점 사주 타로를 본 경험이 있다는 응답자가 45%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10년 전인가 목회하시나 그 잡지에서 제가 보았던 기억이 나는데 기독교인의 30% 이상이 무속인을 찾아간다는 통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 10명 중에 3, 4명이 무속인을 찾아가서 점을 본다는 것입니다. 이 불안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데 불안과 염려를 이겨내보라고 무당을 찾아가는 거죠. 여러분, 왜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는데, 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왜 무당을 찾아갈까요? 10명 중에 3, 4명이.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해왔지 못하기 때문에, 몸으로 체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오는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초자연적인 믿음, 평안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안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불안을 못 견뎌하죠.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못 이겨하죠. 다 정신과 찾아가서 상담하고 약을 먹죠. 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초자연적인 믿음을 주시는데 왜 경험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제가 전에 청년부 할 때 모체생했던 자매가 대학교 1학년 단기 대학교 나가서 하는 간증이 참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 간증이 뭐였냐면 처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한다는 것을 처음 했다는 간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선교를 하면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20년간 교회를 다녔는데 처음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한다는 걸 처음 했대요. 무슨 얘기냐면 정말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해 본 게 처음이었다는 거예요. 20만 년 만에. 기도를 해봐야 나의 기도를 응답하는 하나님을 체험하지 않겠습니까? 말씀 믿고 순종해봐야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겠어요? 그 말씀이 몸에 새겨져서 여러분 능력을 발휘하지 않겠습니까? 왜 무당을 찾아갑니까? 너무 체험적인 믿음이 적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안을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회 나와서 목사의 말씀을 듣지만 조금 잠깐 예배는 드리고 가지만 내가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초자연적인 권능으로 임하는 성령이 주시는 믿음과 평안이 그 마음을 채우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명확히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주술과 무속을 너무 가까이 하고 있고 심지어 거기를 지지한 데도 있죠. 여러분, 틀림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두려워해야 되는 일이에요. 뭐 그리스도인들이 아니 심지어 목사들도 분별력을 망가졌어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여러분 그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체험을 못하니까 능력을 못 누리니까 맨날 헤매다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체험이 적은가?
너무 예배만 드리면서 설교 듣는 그 신앙의 가분수 신앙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몸으로 해봐야 되는 거예요. 몸으로 해봐야 되는 거예요. 100번 예배 드리는 것보다, 100번 설교를 듣는 것보다 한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순종해서 체험하는 게 훨씬 훨씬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두장 꺼지도록 100년 가서 예배 수천 번 드리면 뭐예요? 그 말씀은 그냥 그야말로 여러분, 그야말로 귀만 가르치는, 그야말로 머리만 커지는 신앙, 가분수 신앙이 되잖아요. 너무나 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 번의 예배 드리는 걸로 신앙생활을 충실하고 설교에서 조금 은혜 받는 것에 신앙생활을 종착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체험도 없고 두려움과 염려를 못 이기니까 무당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아브라함의 오늘 신앙은 무엇이 도전을 하냐면, 아브라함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위대한 점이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그날 할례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주저함이 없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느냐? 여러분, 창세기 22장 1에서 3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22장 1에서 3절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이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여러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불로 태워서 제사로 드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를 태우고 이삭을 데리고 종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전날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어떻게 했어요? 바로 다음 날 순종해서 갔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무엇이냐? 주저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저함이 없고 바로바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15장에도 보면 아브라함이 답답해서 나에게 뭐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5절에 보니까 그를 데리고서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하니까 여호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에게 열어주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니까 바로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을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신앙이 되는 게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여러분 기억하게 되는 게 뭐냐면 신앙생활을 습관 들이기 마련입니다. 뭐냐면 말을 안 듣고 불순종하는 게 습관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걸 날마다 벗겨내지 않으면 그 불순종과 불신과 완악함이 내 신앙을 숨을 막히게 하고 결국은 죽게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주부에도 졌는데 제가 겨울이 되면 늘 발에 각질이 생깁니다. 각질이 많이 생기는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많이 생겨요. 근데 귀찮아서 며칠만 벗겨내지 않고 약을 바르지 않으면, 바셀린 로션을 바르지 않으면 뒷굽이 갈라지고 피가 납니다. 근데 귀찮아서 잘 안 해요. 근데 결국 아프면 해. 근데 여러분, 날마다 그렇게 조금만 벗겨내면 뒷굽이 맨살이 보도보도 올라와서 깔끔할 건데 귀찮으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뭔 얘기냐면 하루 불순종을 회개하지 않고 하루 말씀 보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내 속에 날마다 쌓이는 그 죄들, 불순종, 불신, 이 세상의 죄악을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하루 안 한다고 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쌓이게 되면 제가 각질이 쌓이는 것처럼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도 반응할 수 없는 신앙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바로 그날 할례를 행하고 바로 그 다음 날 모리아산을 향해서 독자 이삭을 데리고 출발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저는 틀림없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마음의 각질을 벗겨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때가 와서 말씀하니까 바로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시대가 가장 완악하고 역사상 가장 권위를 순종하지 않는 이 불순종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하나님이 강력한 무엇인가 마음의 할례를 행할 거라는 마음이 옵니다. 이건 제가 그냥 성경에도 나오지만 그냥 제가 마음에 오는 감동이에요. 너무 완악하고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건 개인도 똑같아요. 개인도 여러분 불순종과 완악함을 회개하지 않고 그게 버릇과 습관처럼 되잖아요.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강력한 인생의 환난을 통해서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봄에 가면 들판에 가면 농부들이 무엇을 하느냐? 여러분, 이 묵은 땅을 갈아엎음으로써 여러분 거기에 땅을 기경하는데 그걸 여러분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공극을 만든다고 합니다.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땅이, 죽은 땅이, 묵었던 땅이 살아나요. 여러분, 봄에 한번 갈아엎어야 이렇게 하래 농사를 짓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말씀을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마음의 각질을 벗겨내고 부드럽고 순종하는 마음이 될 때 거기에 말씀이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는 옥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하니까 바로 반응했습니다. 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그가 마음의 각질을 벗겨내고 그의 마음이 부드럽고 순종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제일 많이 기도하는 게 뭐냐면, 저도 더럽게 말을 안 듣는 축 중에 하나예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살아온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저도 당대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 저의 불순종과 완악함을 회개함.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습관이 오랫동안 습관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걸 계속 벗겨내야 됩니다. 그리고 벗겨내고 벗겨내서 부드럽고 순종적인 마음이 된다면 여러분, 거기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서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고 확신합니다.